김포공항에서 북쪽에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구월 십일 무순위 여섯 세대가 공급이 되는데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승용차로 삼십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한 파주운정 경남아너스빌 리버 현장입니다. 그래서 자유로 타고 올라가다 보면은 킨텍스 아이씨를 지나서 이삼포 분기점을 지나서 쭉 위로 올라가면은 장월 아이씨, 그리고 문발 아이씨에서 아, 오른쪽으로 접어들면은 드디어 파주 운정 신도시가 나오게 되는데요. 지금 오른쪽에 여기 빨간 풍선이 있는 곳이 예, 지티엑스에이 파주 운정역입니다. 여기에서 지티엑스를 타면 서울역까지 무려 네 정거장 만에 이십일 분이면 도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파주 운정 지역에서는 예, 지티엑스에이 노선 개통이 아, 상당히 큰 호재라고 생각이 되는데, 오늘의 현장은 아, 역세권은 아닙니다. 아, 대략적으로 역에서부터 아, 오늘의 현장까지는 한 일 점 팔 킬로미터 거리가 나온다고 하는데, 지금 오늘의 현장이 운정역에서 서쪽으로 거의 맨 끝에 위치한 네, 이십오 년 이월, 네, 금년도 이월에 아, 입주를 시작을 한 파주운정 경남아너스빌 리버 현장인데요. 아마 그 이후에 아, 리버가 운정으로 바뀌었다고 하네요. 결론적으로는 파주운정 경남아너스빌 운정 현장이 되겠습니다. 주변을 보니까 뭐 이십오 년 입주한 옆에 시티 프라디움, 그리고 남쪽에 초롱 삼 단지, 오른쪽에 초롱 육 단지, 그리고 이제 이십사 년 입주한 초롱 오 단지, 그리고 아, 초롱 칠 단지, 이십이 년 입주한 초롱 팔 단지, 여기는 이제 이십육 년 내년 입주 예정인 무량기 십 단지가 아, 비교적 지티엑스역하고는 아, 바로 가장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 뭐 남쪽에도 뭐 초롱 구 단지, 십삼 단지 쭉 해서, 어, 무려 단지가 꽤 많이 지금 이제 입주가 대부분 이제 시작이 많이 된 거죠. 벌써 이제 미입주 단지가 오히려 뭐 적을 정도로 지금 자리가 완전히 지금 잡혀가는 상태인데, 그러나 여기 운정신도시 여기 바로 역세권은 아직까지 지금 네, 정확하게 일정이 안 나온 것으로 네, 보이고 있습니다. 뭐 오늘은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니고, 예, 경남아너스빌 운정이라는 이제 현장에 대해서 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아, 현장에서 아, 남쪽에 여기 이제 숲노을 초등학교가 있는데, 아, 아주 뭐 가까워 보이지도 않고, 예, 멀어 보이지도 않고, 그래서 횡단보도는 하나 아, 건너서 갈 수가 있겠네요. 두 번째는 현장에서 한 일 점 삼 킬로미터 거리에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이 아, 있는 게 특징으로 보이고 있고, 그래서 모집 공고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 봄에도 예, 무순위 접수를 한번 한 것 같은데 이번에 파주운정 경남아너스빌 리버 에이 사십팔 블록인데 아, 무순위 이 차, 아, 그러네요. 이번에 두 번째 아, 무순위 접수를 하는 것 같아요. 예, 민영아파트 비규제 지역이고 여기 자격 요건이 경기도에 거주하는 이제 무주택 세대 구성원, 아, 경기도에 거주하면 가능하다. 그리고 재당첨 제한은 없고, 아, 전매 제한이 아, 이십이 년 십일월 이일로부터 이렇게 삼 년간이라고 나와 있고, 거주 의무 기간은 실입주일로부터 삼 년이다. 예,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었다. 네, 무순위 접수일은 네, 구월 십일 예, 수요일입니다. 그래서 본 아파트는 최초 입주 가능일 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일부터 삼 년 이내에 입주하여야 하고, 입주한 때부터 삼 년간 거주 의무 기간이 적용이 됩니다. 거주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경우에는 전매 기간이 경과하였더라도 본 아파트를 양도, 매매나 증여, 기타 권리 변동을 수반하는 모든 행위를 포함하되 상속은 제외할 수가 없다. 기존 명칭이 경남아너스빌 리버인데 변경 명칭은 네, 그냥 경남아너스빌 운정으로 바뀌었다. 파주 운정이 날아가 버렸네요. 이 현장은 일, 이 순위 청약 마감 단지로 예비 입주자를 대상으로 추가 입주자를 선정하고 남아있는 네, 미계약 세대를 공급하는 것이다. 근데 지난번에 다 안 하고 왜 이번에 추가로 더 했을까요? 공급 대상을 보니까 위치가 파주 운정 삼 지구 에이 사십팔 블록이고 총 여덟 개 동에 사백오십칠 세대 중에 잔여 네, 여섯 세대, 네, 오십구, 네, 팔십사 이렇게 두 가지죠. 입주 시기는 네, 이십오 년 시월, 얼마 안 남았죠. 잔금 납부 완료 후 즉시 입주가 가능하다. 왜냐하면 이제 금년 삼월인가 입주가 시작이 되었으니까요. 이번에 여섯 세대 중에 오십구 에이 타입이 두 세대, 백일 동 삼백일 호 천사 호, B타입은 한 세대, 백오 동 사백삼 호, 팔십사 에이 타입이 세 세대, 백삼 동 칠백일 호 칠백사 호, 백칠 동 사백일 호. 이 중에서 팔십사 에이 타입 칠백사 호를 한번 보겠습니다. 분양 금액이 사억 팔천사백육십만 원인데요. 여기에 발코니 확장비가 팔백육십만 원, 요거 추가를 더 해야 되고, 그리고 지금 이제 칠백사 호 같은 경우에는 추가 옵션이 이천육백구십이만 원이 나왔어요. 그래서 분양가 사억 팔천사백육십만 원에다가 발코니 팔백육십만 원에 아, 추가 옵션으로 이천육백구십이만 원을 더하니까 총 납부해야 될 금액이 오억 이천십이만 원이 나왔습니다. 아무튼 네, 오억 이천만 원으로 일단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호갱노노에서 주변 시세를 보니까요. 아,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네, 사 점 구억으로 나와 있고, 아우, 아까 오억 이천인데 지금 오억 이천보다 뭐 낮게 나와 있네요. 초롱 육 단지는 어휴, 오 점 칠억으로 꽤 높네요. 왜 그럴까요? 여기 바로 앞에 여기 숲노을 초등학교가 아, 뭐 이 정도면은 초품아라고 봐도 되겠네요. 그래서 그런가요? 근데 이상하게 또 여기는 바로 초등학교랑 붙어 있는데 우미린 파크힐스가 오억으로 나와 있네요. 그리고 뭐 오른쪽에 뭐 육 점 칠억, 육 점 팔억, 육 점 일억 이렇게 육억대 라인으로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운정 중앙역 주변에 아, 여기는 이제 실거주가 삼 년이 걸려 있어서 아직 매매가 안 돼서 그냥 분양가 그대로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아직 공급이 안 돼서 어, 결정이 안 됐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승용차로 이렇게 삼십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한 자유로 문발 아이씨 나와서 쭉 오른쪽으로 가다 보면은 남쪽에 지티엑스 에이 파주 운정역에서 일 점 팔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한 아, 경남 아너스빌 운정이죠. 이름이 바뀌어서 여기 보면은 여기 북쪽에가 이천 년 초반경에 입주를 했기 때문에 거의 이십 년 가까이 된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뭐, 뭐 삼억에서 사억 그 정도 선에 지금 아, 시세가 아, 많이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좀 구축 아파트다 보니까 여기 남쪽에 위치한 현장들은 아까 대부분 네, 사억에서 뭐 육억 정도까지 지금 시세가 나와 있는 거를 네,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즉시 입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혹시 뒤늦게 관심이 있는 분들은 네, 경기도의 무주택 세대원이죠. 이번 기회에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 한번 청약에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송서울 방송입니다. 감사합니다.